오늘은 성령 충만이란 어떤 상태를 말하며 성령 충만하면 어떤 유익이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성령의 충만이란 어떤 상태를 말하며 성령 충만 어떤 유익이 있는 것일까요? 성령 충만이란 성령의 지배를 말합니다. 충만이란 어떤 대상에 의하여 마음에 몰두하고 사로잡히는 걸 말합니다. 성령의 충만이란 성령님이 한 사람을 지배하고 장악하여 마음대로 하시는 상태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차고 넘치는, 흘러넘치는 상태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성령이 충만하다고 하는 의미는 성령이 사로잡히고 스며들고 지배하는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에 흠뻑 젖은 수건처럼 수건을 짜면 물이 흐르듯이 성령 충만은 성령으로 사로잡히고 스며들고 지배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님이 영혼을 온전하게 지배하여 신령한 영의 사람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가? 이 질문 우리는 두 가지 요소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성령 충만이 모든 신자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라고 하나님 명령하시는 거예요. 둘째는 하나님은 이 방법을 통해서 모든 성도에게 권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의 생활은 일생을 통한 도전입니다. 성령으로 전도하는 것은 매일매일 심지어 매일매일 시간을 헌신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느낀 것과 관계없이 항상 성령께 의지해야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면 그와 반대되는 세력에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사울은 여호와의 영과 함께 했던 사람입니다. 그것도 크게 비해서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사무엘상 10장 3장 11장 6절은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며 말씀할 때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서 떠나자 악령이 들어와 그를 지배하기 있습니다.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는 악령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사무엘상 16장 14절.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떠나는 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악령 귀신이 그것도 힘있게 내려가 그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사무엘상 18장 10절. 오늘 말씀에 성령에 취하지 아니면 그와 반대가 되는 술에 취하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하여 오직 성령이 충만을 받아. 에베소 5장 18절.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요. 사람의 마음을 담는 영의 그릇이에요. 그래서 성령으로 담든지 귀신을 담든지 두 가지 하나가 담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래야지 신령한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관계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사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여러분 온몸을 하늘나라 성전되게 치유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귀신도 쫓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할 때 영은 영어로 스피릿라고 그럽니다. 이 단어 앞에 홀리를 붙이면 성령의 뜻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술이라는 뜻도 됩니다. 거기에 바울은 지금 술이라는 스피릿에 취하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신 성령께 취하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바울의 술과 성령을 비교한 것은 유사한 점이 많기 때문이다. 술 취한다고 할 때 취한다는 것은 영향을 받는다, 지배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술에 취한 사람은 술의 영향을 받는다, 술이 지배를 받는다. 나중에 술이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령이 취한 사람은 성령의 영향을 받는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다는 뜻이 됩니다. 이래서 사람은 성령의 지배를 받든지 아니면 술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 성령의 지배를 해서 벗어나기 될 때 그와 반대의 세력인 근심, 걱정, 불안, 우울, 돈, 걱정, 장래에 대한 걱정, 심지어 자살하는 것도 다 성령의 지배에서 벗어난 반대 세력의 영향에서 결과에서 비롯된 겁니다. 가정에서 부부나 부부관계에도 성령 충만이 필요합니다. 직장생활에도 교회 안에서도 모두 봉사도 성령 충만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영과 예배를 위해서도 성도들 간에 화목하고 사랑하는 일에도 영혼들 간에 복음의 빛을 발하고 전도하는 일에도 성령 충만이 전제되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성령 충만한 단어가 7번 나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 4장 8절, 31절, 6장 3절, 7장 55절, 11장 24절, 11장 13장 9절에 나옵니다. 세례는 세 종류의 사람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세 종류의 사람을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생리적으로 인간으로 자기 본능과 육정으로 끌려다니는 사람입니다. 본능의 욕구 충족만 위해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둘째는 철학적인 인간입니다. 이는 양심과 도전과 윤리를 중시하고 모든 것을 합리적으로 처리하는 사람입니다. 음식을 먹어도 무작정 먹지 않고 내 몸에 이로운가를 따져 먹습니다. 또한 자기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이익이 되는 삶으로 지성과 양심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셋째로는 성령에 이끌림 받은 영적인 신령한 영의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대로 성령으로 거듭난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를 맺고 성령의 지배에 인도받는 사람입니다. 성령에 이끄는 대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끄는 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 이성과 욕망과 양심이 성령의 지배 아래 놓인 사람입니다. 초대 성도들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결과로 성령 충만이 되어 그걸 성령이 충만하게 되어 어떤 결과가 나타났느냐. 첫째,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다. 성부 하나님께서 구약의 역사의 주도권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창조 이스라엘 역사 속에 자기 백성에게 동행하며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기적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은 동생애 동안 많은 기적과 말씀을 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무엇인가 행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말이나 이론이 아니고 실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게 하는 것. 이것이 역사적 사실입니다. 체험은 인간을 믿고 마음을 여는 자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험은 담입니다. 기독교 비평가들은 체험을 인간의 심리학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일어나는 일종의 종교적 현상으로 규정해버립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객관적 진리가 되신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사건을 일으키는 일입니다. 기독교는 먼저 주관적 체험에 앞서지 않습니다. 이제 성부, 성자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일하시고 그를 기초로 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 안에 주관적으로 주인이 돼서 역사하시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성령 세례 받은 반면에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그것을 말합니다. 성령이 주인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복음 안의 역사는 인간의 이성으로 다 이해하거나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이해하거나 설명이 가능하면 철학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초자연적인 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자신조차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신도 10%밖에 모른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건 다 무의식 잠재의식의 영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 성도는 기도의 특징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적으로 계시한 복음 진리를 전하는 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것은 세상적으로 유명하거나 뛰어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종교 정치 권력에 맞서 오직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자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담대함으로 하는 말씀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신도 성령의 충만이 필요하고 말씀을 듣는 청중도 성령 역사가 필요합니다. 베드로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복음을 전했지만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청중은 3,000명이 회심하여 구원받았고, 반대로 성령 충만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청중들은 인간의 악함이 들어 복음을 거부하고 이를 갈고 스데반을 돌로 쳐 죽여버렸습니다. 사도행전 7장 51, 58절 읽어보세요. 자, 성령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이 어떤 일들을 하실까요? 첫째로 성령은 죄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책망한다는 말은 설복하다, 죄를 입증하다는 말입니다. 법정에서 죄인이 끝까지 무죄를 주장하고 죄를 완강히 부인하다 죄를 입증할 증거나 증인이 서게 되면 유죄가 판결되고 마침내 죄를 자백하게 됩니다. 성령은 먼저 율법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스스로 죄인인 것을 깨닫도록 죄를 입증하는 일입니다. 둘째로 성령은 의에 대해 책망하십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지만 하나님은 거룩하고 의로우시고 주님은 의인이셨고 의로운 삶을 사셨으며 그 주님께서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 죽으심으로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고 부활하심으로 의로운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우리는 죄는 우리 거룩함의 공의로운 심판에 앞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거룩하고 의롭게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우리에 의해서 주님께서 죄를 담당해 주시고 의롭게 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첫째로 성령은 심판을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 사단이 이미 심판을 받아 드러냈습니다. 마귀는 주님의 십자가의 부활로 패배해서 그래야 주님은 십자가로 승리했습니다. 마귀가 사람의 죄와 율법을 가지고 끌고 다녔습니다. 주님은 율법의 요구인 죄를 다 짊어지고 갔으므로 마귀가 공격할 근거를 다 제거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정죄하고 송사할 비밀을 사라진 것입니다. 다만 불신자들에게는 이 복음이 아직 가려져 있습니다. 이 세상 신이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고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합니다. 성령은 복음을 통해서 흑암의 권세에서 사랑의 나라를 옮기고 어둠의 빛에서 사단의 권세로 하나님께 들어오게 하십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인들을 이 세상의 빛으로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그 복음의 광채가 말과 삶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부름을 순종한 사람들은 성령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기도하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사도행전 4장 33절에 사도들은 큰 권능으로 주 예수를 부활을 증언했어요. 초대교회가 전한 복음의 내용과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인간의 구원과 부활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실제 인간의 문제를 두 가지로 요약하면 죄와 죽음입니다. 죄로부터 인간의 모든 고통을 환난과 전쟁이 있게 되고 죄의 결과로 죽음이 오게 됩니다. 사람들은 죽음이라고 하는 무서운 정서를 두려워하게 살게 됩니다. 또 이것은 모든 사람의 존재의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갈망, 사랑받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사람들이 돈을 벌고 학문을 쌓고 성공과 출세에 목말라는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사람은 필요한 것만 위한 것이 아니니 더 많은 돈, 지식, 권력을 얻으려고 합니다. 이걸 통해서 자기의 존재성과 자기의 더 드러내고 싶기 때문에 그래야 사람들의 칭찬, 인정, 존경, 사랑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진흙으로 만드시고 그 속에 하나님의 존재한 형상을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한없는 존귀한 걸 추구하면서 또 한없이 무가치한 자신을 보여서 좌절합니다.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자기를 거부하고 관심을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아상은 풍선과 같아서 존경과 사랑을 받은 풍성해지고 모욕과 무시를 당해서 발로 찌르면 바람이 빠지는 것처럼 됩니다. 나는 가치 있고 쓸모있는 존재가 이런 것에 실패할 때 술로 자신을 잊어보려고 하고 치당으로 하기도 하고, 프로포폴 주사를 먹고 잠을 자기도 합니다. 인생의 최대 적은 성공이나 인기가 아니라 자기 거부감입니다. 그래서 마약하는 사람 다 그런 경우예요. 사랑을 받지 못한 것을 잊어먹으려고. 그런데 내 진정한 가치는 어디서 올까요? 사람이나 세상부터 오지 않는 것처럼 내 진정한 가치와 자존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에서 찾을 수 있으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얼만큼 어떻게 사랑하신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희생의 값을 치르셨는가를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무너져 내립니다. 거기에 진정한 자기의 가치를 발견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인생은 좀 더 오래 살고자 하는 깊은 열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 영웅들 중에서 그 어떤 사람과 죽음 앞에 정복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오래 살아보고 발버둥을 치게 됩니다. 병과 건강과 싸우고 음식을 싸웁니다. 인생의 죽음의 문제, 영생의 문제가 해결되려면 늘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사람은 죽음 앞에 설 때 비로소 참된 가치가 무엇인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까를 생각합니다. 기독교 복음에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생하는 길이 있습니다. 부활은 죽음의 분명한 세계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런 근거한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습니다. 최대 성도의 부활에 대한 확신 때문에 삶을 다르게 살았습니다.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을 잃을 때 몸이 잘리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지금은 과학기술 발전으로 많은 병이 치유되고 편리한 시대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자유롭게 살아가는 통신, 교통이 발달되었지만 아직 세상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죽음의 원인과 결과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죽음과 죄가 원인이요 죄의 결과가 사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죄인인 죄와 그 결과인 죽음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사망을 위해서 담대하게 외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망이 쏘는 것은 죄입니다. 모든 인류는 죄의 독침과 병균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죄를 짊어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이기셨어요. 그래서 믿는 자는 예수 믿을 때 죽고 예수 태어나가지고 성령의 집에 인도받아 예수님 삶을 살기 때문에 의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논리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살아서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천국이 주인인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둘째, 성도들 간에 한마음과 한뜻이 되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니까 그들의 공통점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을 하신 일을 믿는 자입니다. 그들은 머리가 바뀐 자들입니다. 자기 인생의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 된 자입니다. 그들의 마음의 보좌에 성령의 모신 자들. 그러나 성령의 성도들 간에 다른 점이 너무 많습니다. 성장 배경, 성격, 정서, 문화 배경, 식성, 정치상, 취미, 생김새, 개성과 길 등이 다 다릅니다. 이들이 하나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우리들가 모두 사람이 모여도 하나가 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공동의 이익을 위해서 악한 일이나 선한 일에 하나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부가 한마음이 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지만 갈등을 계속 겪게 되며 간혹 나 혼자 안에서도 하나이지 못해 갈등합니다. 음식점에 들어가면 무엇을 먹을까 갈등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초대 성도들은 성령의 복음으로 하나가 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하나요, 주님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입니다. 몸이 하나가 되는 것은 머리를 통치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 머리가 누군지 아세요? 성령이에요. 그 성령이 장악하면 영혼 모두가 다 예수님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돼요. 또한 모든 지체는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회도 성령님이 주인된 머리를 통제를 받으면 하나가 되고 우리가 한 피로 구원받는 형제의 가족임을 인식할 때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 초대교회 성령 충만하면 하나가 되어 결과입니다. 셋째로 그들은 물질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 성령 충만받고 그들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충만하자 그들은 소유에서 자유해졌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내 몸, 내 재능과 은사, 물질, 가족, 모든 직업 것이 주님의 주인이시고 주님의 소유자가 주님이 되신다는 걸 인정하고 그렇게 했어요. 우리는 관리자의 청지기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그들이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내세 지향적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천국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종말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 가치가 끝나고 영원하고 본질적인 가치를 추구한다는 말은 영원하고 진정한 가치인 진리와 생명을 준비하는 걸 목표로 하는 삶입니다. 지금 살아서 말입니다. 그 살아서 이러면 천국을 준비해 천국을 누려야 돼요. 종말이란 또 다른 의미는 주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놓여 있다는 말입니다. 초림이 끝이 아니라 재림의 완성입니다. 로마서 8장 15, 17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기업을 상속받은 후사입니다. 그 자를 위해 준비하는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영원한 하늘나라 소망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종말론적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뭐를 목표로 하는 것과 그 목표를 향해 지금 어떻게 달려가는지를 다르게 보여줍니다. 이 세상의 목표를 하지 않고 오직 세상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그를 목표를 올려 삼는 것입니다. 그 삶을 위하여 이 땅은 학습장이 훈련장이며 이 땅의 훈련의 대표적인 것은 물질에 대한 태도에서 나타납니다. 돈은 이 세상의 가치의 중심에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이 주인이죠. 돈이 목표라고 돈을 사랑함으로 살아갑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돈을 사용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네 번째, 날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으로 세례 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 속에 계신 성령을 주인 삼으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장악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린도서 12장 13절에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를 믿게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성령이 주인 되는 사람, 이 성령의 이끌림에 순종하여 살아야 됩니다. 이 내 안에 성령님이 주인으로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말씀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 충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충만이라는 말은 컵에 물이 부어서 넘치는 상태를 충만이라고 합니다. 성령이 충만이라고 하면 성령이 내 속에서 가득한 상태를 말합니다. 성령의 지배와 장악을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성령으로 말씀을 깨닫는 상태를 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령이 삶는 여러분 삶을 주장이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것이 바뀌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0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걸 자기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나님께 하늘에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말씀했습니다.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는 대로 회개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2장 35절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용서를 받으세요. 그래야만 성령을 선물을 받는 거죠. 여러분 회개하라고 많이 그러죠. 근데 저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게 회개하는 거예요. 땅의 사람이 한 사람 바뀌어지니까. 그래야 이제 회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는 영의 상태, 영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한 회개가 돼야 회개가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 회개는요, 예수 믿어야 회개가 돼요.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라는 말씀이 내 속에 성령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것은 우리 중심이 예수님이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거예요. 성경의 말씀이 우리 중심에 충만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성경을 읽고 듣고 입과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것은 성령 충만한 겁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으로 기도하고 성령으로 말씀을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신령한 영의 사람은 성령으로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그게 변화된 거예요. 또한 성령으로 충만한 것은 삶이 깨끗한 삶을 살아갑니다. 성령의 주인되고 지배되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더러운 세상 것들이 떠나갑니다. 사람은 다 죄인이기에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이 허물이 있기 때문에 두라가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 귀신이 성령으로 충만하면 떠나가요. 용서받은 그리스도 할지라도 죄책이 남아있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귀신이 안 떠나가요. 그렇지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깨끗하게 살려고 힘을 쓰고 자꾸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귀신이 떠나가요. 그리고 성령 체험이란 성령 하나님을 맛보기로 체험한 걸 말합니다. 성령 체험을 해서도 성령이 자신에게 온전하게 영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성령세례는 자신 안에 주인 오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순간 자신을 지배하는 걸 말합니다. 성령 충만하다는 의미는 성령이 사로잡혀 스며들고 지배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물이 흠뻑 젖은 수건처럼 수건을 짠 물이 흐르듯이 성령 충만은 성령으로 사로잡히고 스며들고 지배받는 걸 의미합니다. 성령 충만을 요약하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인된 성도 안에서 끊임없이 살아계신 성령 역사가 흘러나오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성령님이 자신을 지배하여 주인된 겁니다. 성령의 불세례입니다. 성령의 불세례를 밝히 깨달아 이해하려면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시는 것부터 이해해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안에 주인으로 계십니다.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걸 너희가 알리라. 요한복음 14장 20절. 그러니까 성령의 불은 자신 안에 주인이 계신 예수님도 나오는 겁니다. 자신 안에서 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여 제가 영의 불을 끄라, 영의 불을 끄라 그러는 거예요. 성령의 불세례를 자신 안에 계신 예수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불세례는 자신의 주님 오신 삼위일체 안에서 성령의 불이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고로 성령 충만, 성령 불세례, 성령의 기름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성령으로 충만한 생활로 마음의 기쁨으로 찬양을 부르며 범사에 감사하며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성도가 되시고, 그래서 땅에서도 지금 살아서도 천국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라며, 그래야지 영원한 천국에 가십니다. 그래야 개인과 가족이 하나님의 축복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는데 오늘도 새설교를 끝까지 들어보신 분들 축복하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후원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을 세례받고 영안이 열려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가며 자신 하나님 나라 보물이 되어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거저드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